육백구십칠 번 예시 문제입니다. 주어진 상황을 보니까 어딘지 모르게 눈에 익죠. 그렇습니다. 앞에서 풀었던 육백칠십팔 번 그 문제 원문을 변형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근본 원인을 물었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근본 원인을 찾았답니다. 그러고 나서 근본 원인을 다루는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프로세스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문제를 도출했습니다. 문제 도출했으면 원인 분석해야 되죠. 그리고 이 원인에 따른 대책을 개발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교육훈련 프로그램은 결국 대책 개발이라는 겁니다. 자, 다시 상황을 보겠습니다. 팀 실적 하락, 이것이 내 눈앞에 드러난 현재 모습, 그래서 팩트라는 거죠. 그리고 result입니다. 그러면 뒤에는 생각이 들어가야 하는데 앞 문제에서 우리는 근본 원인을 찾았죠. 자, 팀원이 있고 팀장이 있는데 근본 원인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팀장에게 있죠. 왜냐하면 주요 업무를 자신이 직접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팀장 항상 바쁘고, 그러니까 코칭이 불충분하고, 코칭이 불충분하니까 숙련도 떨어지죠. 숙련도 떨어지니까 의욕도 떨어지고 해서 전체적으로 팀 실적 하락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팀 실적 하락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그램이어야 되겠죠. 그러면 귀책 사유라고 하는 법률 용어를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근본 원인이 팀장에게 있기 때문에 이 책임을 팀원에게 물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답은 몇 번일까? 삼 번이죠. 팀장에게는 자신의 업무 수행 능력 못지않게 부하 직원에게 업무를 잘 배분하는 능력이 요구된다. 자, 이 상황을 보세요. 스토리를 만들겠습니다. 팀장, 너 일 잘하는 건 좋은데 네가 가지고 있는 일 열 가지 가운데 세 개는 쪼개서 팀원들에게 하나씩 줘라. 준다는 것 자체가 일을 배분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배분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코칭하는 겁니다. 그러면 팀원들 업무 숙련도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의욕이 높아지면서 전체적으로 팀 실적 하락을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 나머지는 팀장과 팀원의 관계에서 누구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자, 육백구십팔 번 수장공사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측정 기준을 주고 있는데 일 번 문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세요. 이 번 문제 여기서 다시 내가 말합니다. 내용이 길고 복잡하다 그러면 답은 쉽다. 내용이 짧고 간단하다 그러면 답은 어렵다. 이 명제를 이 문제 풀이에 그대로 적용해 봐야 합니다.
답은 삼 번인데 왜 삼 번일까? 자, 이 내용을 다 읽으면 바보입니다. 자, 산소를 요구한답니다. 이것은 산소를 달라는 뜻이죠. 그런데 삼 번을 보세요. 산소를 줄이겠다 그러죠. 산소 호흡기 달라고 그러는데 산소 호흡기를 떼겠다고 덤비면 그 사람은 죽죠. 그래서 이와 같은 간단한 의의 가지고 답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내용이 길고 복잡하면 답은 쉽게 찾을 수 있게끔 출제합니다.